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30장 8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30장 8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린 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어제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애굽과 동맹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과 동맹하는 것이 아니라 열강을 의지하려고 하는, 이웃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동맹하려고 하는 그릇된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짓말하는 자식들에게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계속해서 상기시키도록 그 말씀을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 9절입니다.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타락했고 거짓말하고 핑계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할까라고 그들이 늘 입버릇처럼 그렇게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예 예증할 수 있도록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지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10절입니다. 선견하지 말라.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지 말라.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그러면서 부드러운 말을 하라. 우리가 듣기 좋아하는, 듣기 편한 말을 해라. 그 말 더 이상 우리가 귀로 듣기에 거북하고 힘든 말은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거짓된 것을 차라리 보이라. 거짓말해도 괜찮다. 우리가 듣기 좋은 말만 좀 해줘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패역한 백성입니까? 참 저희들은 이런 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가 아니라 왠지 모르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된 본성과 너무 동일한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그 끝까지 다다르는 타락한 모습 속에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성, 이제 하나님이 떠나도 좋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조차 싫고 하나님이 떠나시기까지 간구하는 그들의 타락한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을 길은 없는 거죠. 이제는 징계밖에 이 막대기를 들어서 회초리로 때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도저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징계의 매를 들 텐데 이 무너지는 담같이 갑자기 멀쩡하던 담이 불쑥 튀어나오더니 넘어져 버리는, 순식간에 넘어지는 담같이 징계를 받을 것이다. 토기장이가 토기를 깨트린 같이 그렇게 부수실 것이다. 그런데 얼마나 완전히 산산이 부술 것인지를 보여주시면서 그 조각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남아가지고 물을 뜰 수 있을 정도, 그렇게 남는 조각이 아무것도 없을 정도로 산산이 부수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그들이 심판받는 이유, 오늘 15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들이 환난 가운데 조용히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응답을 기다리고 구원을 기다려야 될 텐데 자기 스스로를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도망갈 수 있는 빠른 말을 타고 도망가면 된다. 빨리 말 타고 도망하리라. 16절에 보시니까요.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빠른 짐승을 타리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그러한 도망가는 수고가 얼마나 헛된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가 다 도망가고 정말 적은 무리만 산의 정상으로 도망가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18절부터는 또 반전이 일어납니다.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과 심판의 그 메시지의 반전 속에, 역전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주시면서 너희들의 이러한 모든 것들, 이런 헛된 그러한 것들 속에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은 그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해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저희들을 향한 메시지죠. 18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비록 너희들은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겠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은 변함없이 기다리고 있으니 마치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와 같이 탕자가 나가자마자 아버지는 그때부터 탕자를 기다렸듯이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저희들을 기다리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바라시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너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으니 얼른 얼른 일어나서 여호와의 긍휼을 바라라. 그렇다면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여호와를 잠잠히 바라보는 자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은혜를 베풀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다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인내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듣기 힘들고 어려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속에 저희들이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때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신실하게 이끌어 주실 것이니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인내하고 기다릴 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맛볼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인내의 시간이 언제 필요합니까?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더딜 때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는데 때로는 하나님이 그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내가 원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응답해 주실 것이니 그때 잠잠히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 언제 필요합니까? 고난의 시간, 환경적으로 참으로 어려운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죠. 또 기다림이 필요합니까? 저희들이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 있지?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이 저런 악인들을 보고 하나님이 인내하실 수 있지? 아, 나는 못 기다려. 나는 저런 하나님 이해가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기다리신다. 저희들도 그러한 참으로 불의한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일지라도 사실은 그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까지도 참고 기다리셨기에 저희들도 구원의 은혜를 얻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희들이 구원받고 나서 분별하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그런 것들을 참지 못한다는 것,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은 그런 저희들에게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인내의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속적으로 소망을 붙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 메시지인 거예요. 기다려라. 잠잠히 때가 됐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말씀을 듣기를 멈추지 마라. 말씀 안에서 소망을 가져야 된다. 시편 62편 1절에서 2절이 바로 그런 말씀 아닙니까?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들의 믿음이 연약해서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빨리 그 요새이신 말씀 위에, 반석 위에 저희들이 흔들리지 말고 흔들 때마다 균형을 잡고 다시 우뚝 서서 당당하게 우리의 시련과 어려움을 맞서서 뚫고 나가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 안에 때로는 듣기 어려운 환경일 수 있어요. 때로는 듣기 힘든 말씀일 수 있어요. 그러나 참고 인내할 때, 그 속에서 소망을 붙들 때, 때가 되면 잠잠히 바라보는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라 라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풍성히 들으십시다. 순간순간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속에서 소망을 갖고 환경과 사람과 여러 가지 이유들이 저희들을 넘어뜨리려 하고 소망이 없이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아 라는 그런 환경일지라도 말씀 안에 소망이 있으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승리하며 오늘도 즐겁고 힘있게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말씀을 들을 때, 기도할 때 때로는 저희들의 마음이 또 응답이 더디 이루어지고 저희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또 성숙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저희들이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말씀 안에 소망을 붙들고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는 자에게 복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저희들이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복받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이 말씀 붙들고 이 소망의 메시지 붙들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응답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